과연 중국이랑 미국 이 관세 전쟁과 관세 대립 상황에서 누가 더 힘든가, 누가 더 잘 버틸 것인가, 이게 좀 궁금합니다.
그게 이제 지금 서로 쟤들보다 우리가 잘 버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결론이 안 나고 계속 간다는 분석을 미국 전문가들도 내놓더라고요. 일단은 뭐 나와 있는 숫자들을 가지고 좀 보겠습니다. 미국은 2분기 GDP 성장률이 무려 3.8%가 나왔어요. 미국 정도의 고소득 국가, 대규모 경제를 가진 국가가 3.8% 성장률이라는 건 굉장히 잘 나온 거죠. 거기에는 뭐 몇 가지 캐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1분기에는 그 관세가 올라가기 전에 수입을 하느라 수입 물량이 크게 늘었어요. 그러면 그 성장률이 깎이거든요. 근데 2분기는 수입을 확 줄였어요. 관세 때문에. 이제 그게 좀 영향을 준 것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버드 대학의 분석에 따르면 미국이 상반기에 거둔 GDP 성장의 90% 이상이 AI 인프라에 관련된 투자 때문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실 AI를 빼고 나면 미국 경제에 그렇게 잘 돌아가는 부분은 별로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지금 고용이라든가 소비라든가 이런 부문들의 현상을 보면 미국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 뭐냐? 일종의 포즈 상태라 그래요. 이를테면 야생동물이 밤에 길에 갑자기 그 자동차가 헤드라이트 켜고 확 나타나면 일단 굳어버리잖아요. 미국 경제가 약간 좀 그런 상태다라는 비유들을 많이 합니다. 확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침체라고 하기에는 어쨌든 뭐 잘 돌아가고 있고 대규모 해고 잘 안 해요. 그러나 채용도 늘리지 않습니다. 이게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잘 모르겠다. 그렇게 되면 중간이나 아래 단계의 일자리가 더 빨리 줄어들고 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업들이 사업을 확장을 해야 중간이나 아래 단계 일자리가 빨리빨리 늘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 기업들이 그러기에는 여러 가지 상황이 되게 불투명한 거예요. 그리고 저소득층부터 중산층으로 지금 조금씩 소비 부진이 나타날 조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자동차를 할부로 샀어요. 할부금을 꼬박꼬박 갚아야 되잖아요. 이 할부금을 못 갚는 비율이 점차 늘고 있다라는 통계가 나옵니다. 근데 이 통계를 전하는 그 미국 전문가의 분석이 이래요. 카드 대금을 제때 못 갚을 수도 있고, 집에 대한 그 모기지라 그러죠. 이제 매달 내야 되는 대출 갚는 거. 그거를 못 갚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차는 그래도 제일 빨리 갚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집에 비해서 차는 훨씬 쉽게 압류를 당하는데 미국에서 차를 압류당한다는 거는 당장 돈벌이 하러 나가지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차에 대한 할부금은 웬만하면 잘 갚는데 이걸 못 갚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 저소득층에서부터 소비 부진이 점차 올라오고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